하느님의 뜻은 바로 너희가 거룩한 사람들이 되는 것이다. 성덕은 너희로 하여금 주님의 제대의 간구와 보속에 큰 힘을 놓을 수 있게 한다. 고도로 정교해진 대중 전달 매체들에 의해 자행되며 퍼져나가는 심각한 악일랑은 아예 눈여겨보지도 말아라. 거대한 사막이 되어버린 오늘날의 이 가련한 세계. 그러나 이 사막의 잿더미 아래서도 생명과 구원의 숱한 새싹들이 돋아나고 있다. 숨어있고 알려져 있지도 않지만 참으로 귀한 이 새싹들은 나의 인도로 나날이 성덕의 길을 가고 있는 내 사제들과 모든 자녀들의 삶이다. 성부의 뜻에 예하고 응답한 너희는 너희의 이해가 죄를 피하고 죄로부터 자유로워지려는 매일의 노력을 통해서 실현되도록 하여라. 그래야 은총과 충만한 사랑 안에서 살게 된다. 예, 아버지, 당신 뜻을 따르겠습니다.